이렇게 돼 있어. A가 B 이런 순서로 있는 거지. 알았지? 자, 문제가 이 식이 A, B, C가 뭔지 모르지만, 에이씨, 백인데. A, B, C가 뭔지 모르지만, 알았지? 2차 함수란 말이야, 얘가. 2차식, 얘도 2차식, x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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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다 전개하면 3x제곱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전개하는 게 아니야, 이게. 알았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짐을 보여라 라고 했으니까 두 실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자 이거야. 알았니? 그런데 나는 뭐 할 거냐면 A를 대입해 볼 거야. A 대입하면 얘가 얼마겠어? 0이네, 그지? 얘도 얘 때문에 0이지, 그지? 그럼 뭐가 남냐면 여기다 A 대입하면 얘만 나와. A 빼기 B 더, 아이고, 곱하기 A 빼기 C 이렇게 남을 거 아니니, 그지? 근데 A에서 B 빼면 음수네. 이게 더 크니까. B에서 A에서 C 빼도 음수네, 그지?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니까 둘 곱해주면 A 대입한 값은 양수가 나오네. 그지? 근데 B 대입할 거야. 그럼 B 대입하면 0이야. 이것도 0. 요게 나오네. B 빼기 C, B 빼기 A 이렇게 남겠지, 그지? 근데 B에서 C 빼면 음수야. 이게 작으니까, 그지? 음수. 근데 B에서 A 빼면 얘가 크니까 이건 양수네, 그지? 그럼 둘 곱하면 음수가 나오겠지. 그지? 하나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그지? 또 C를 대입해 볼 거야. 자, C를 대입해. 이건 0이고 이건 0이고. 그럼 여기다 C 빼기 A, C 빼기 B인데 얘에서 얘를 빼면 얘가 크니까 양수고 얘에서 얘를 빼도 양수야. 이건 플러스 플러스야, 그지? 그래서 0보다 크겠지, 그지? 얘가? 자, 그럼 이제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요게 A고, 요게 B고, 요게 C인데 A를 대입한 값이 양수고, 그지? B를 대입한 값은 음수고, C를 대입한 값은 양수였네. 2차식인데, 그지? 그럼 2차식은 연속이니까 이렇게 쭉 갈 거 아니니? 그럼 여기가 실근이 나오겠네, 그지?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겠지, 그지? 그래서 한 근은 AB 사이에 있고, 한 근은 BC 사이에 있는 거야. 이게 증명이 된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러니까 A 대입하고 B 대입하고 C 대입한 값의 부호만 잘 써주면 된다, 이거지. 알았지? 끝이야. 실근을 가지면 보여라 그랬으니까 이게 끝이야.